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네, 유튜브 종쿤입니다. 아, 이번에는 필리핀 세부를 갔다 왔거든요. 네, 작년에 갔었는데 그게 너무 좋았던 기억이 되어서 다시 오게 됐어요. 맛있는 것도 많고 뭐 물놀이도 하고 놀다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또 가게 됐습니다. 근데 이번에는 사실 찍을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늘 올리던 고퀄리티 영상이 아닌 점을 양해를 드리고요. 어, 자꾸 놀면서 찍다 보니까 <laughs> 놀다 보니까 영상 찍는 걸 잊게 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 어, 일단은 그 밤에 도착하고 호텔로 가서 이제 체크인하고, 네, 아침에 자고 일어난 다음에 찍은 영상이에요. 네, 밖에 이제 <clears throat> 밖에 딱 봐도 외국 느낌 나죠? 네, 한국이, 한국식 건물이 아니잖아요. 딱 보면. 네. 어, 그 다음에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커피를 마셔야겠죠. 아는 영어가 블랙커피밖에 몰라서 옆에 있는 카페에서 블랙커피 얘기하니까 적어주더라고요. 어, 그 다음에는 이제 배고프니까 피자 먹으러 왔어요. 피자집 와가지고 이제 밖에 구경하면서 찍은 영상이고요. 네, 팔십사 번 네, 번호표를 갔죠. 네, 이거 아이스티인데요. 저희 콜라를 시키려고 했는데, 아, 콜라가 없더라고요. 파인애플 주스랑 아이스티만 있어서 저걸로 먹었고요. 네, 피자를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 아, 맛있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네, 밖에 구경 중이죠. 네, 일단은 그게 있어요. 어, 외국이라고 딱 생각 들고 그 풍경이 좀 이질적이고 이러니까 한국식 풍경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돌아다닌 것만으로도 재밌어요. 그래가지고 열심히, 예, 구경하고 있습니다. 네, 저거는 이제 졸리비라고 해서 필리핀 프랜차이즈인데 이제 버거, 햄버거 프랜차이즈예요. 네, 밥도 팔고 뭐 이것저것 햄버거, 치킨, 스파게티 다 팔더라고요. 네, 이거는 하늘이 이뻐서 찍은 건데, 아, 보다시피 하늘, <laughs> 하늘 잘 안 보이죠? 네, 영상 진짜 완전 개판으로 찍었습니다. <laughs> 아, 그냥 추억 겸 해가지고 이번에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. 음. 이거 논다고 자꾸 잊어먹고 영상 찍어야 하는데 <laughs> 자꾸 잊어먹어가지고 네, 퀄리티가 상당히 많이 낮아요. 그래도 이제 보면은 건물도 있고, 네, 봐줄만 합니다. 보다시피 뭐 약간 저런 식으로 돼 있는 거, 건물 형태. 네, 이거는 이제 열심히, 어, 와인 설명하고 싶었지만, 예, 완전 <laughs> 제대로 된 설명도 아니고, 예, 그래가지고 기분만 냈어요. 이렇게, 어, 와인 찾고 무슨 와인인지도 모르는데 막 찾고 옆에 막 둘러보면서 혼자 막, 어, 이거는, 어, 와인이 맞네요. 어, 정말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<laughs> 이런 말들 하고, 아, 여기에도 와인이 있습니다. 네, 색깔별로 있죠? 이러면서 <laughs> 네, 어, 이 와인은, 어, 딸기색이네요. 어, 맛있겠네요. 어, 샴페인 같아요. 뭐 이런 얘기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<laughs> 옆에서도, 어, 이런 옆에도 또 와인입니다. 네, 와인이고요. 뭐 안에 샴페인, 뭐 스위트 와인, 뭐 드라이 와인, 뭐 다 있다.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얘기하고 있습니다. 네, 열심히 또 손짓하면서 혼자 좋아가지고, 어, 막 오케이 사인 날리고 막 짱이다 날리고, 네, 와인 창고에서 나와서 이제 밖에 부분을 찍고 있죠. 네, 보면은 이렇게 음료수도 팔고 밖에 더 많은 와인들이 있죠. 와인 창고보다 와인이 <laughs> 밖에 더 많이 전시돼 있네요. 네, 분위기도 상당히 좋고 빵도 팔고 뭐 치즈도 팔고 많이 팔더라고요. 네, 보다시피 저 밖에는 이제 나무에다가 다 저렇게 장식을 해놓고 내부도 이렇게 촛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엄청 이쁘더라고요. 네, 그 다음에는 이제 일 층에서 와인이랑 치즈를 사오고, 네, 찍, 찍은 겁니다. 네, 이때 술이 좀 돼가지고, 어, 영상 제대로 앵글도 안 잡히죠. 음, 개판이죠. <laughs> 네, 열심히 와인을 소개해주고 싶은데, 예, 몰라가지고 열심히 와인병만 열심히 찍고 있죠. 이렇게 이 층의 테라스에서, 예, 와인을 마실 수 있습니다. 일 층에 자리가 없더라고요. 예, 저 친구가 이제 제가 아는 필리핀 친구인데 저번에 왔을 때 사귀었던 친구인데, 예, 같이 이렇게 마시고 있습니다. 예, 요거 이분은 제가 아는 형인데 이 형은, 예, 치즈 썰어주겠다고 열심히 자기 나름 썰고 있지만, 예, 아, 보다시피 개판이죠. 네. <laughs> 그래서 보다 못한 친구가, 아, 내가 썰겠다 하고 이제 써는 장면입니다. 아, 근데 친구도 똑같죠. 네. <laughs> 완전 난리 났습니다. 예, 바닥, 이제 <clears throat> 저 자르는 거 열심히 찍어야 하는데 바닥 열심히 찍고 있고, <laughs> 예, 저렇게 막 다 부서뜨리고 있죠. 예, 한입 크기로 자르려는데 저게 되게 뭐라 해야지? 좀 빵 같다고 해야 하나, 느낌이? 좀 이상한 식감의 치즈였습니다. 예, 보다 못한 이제 다른 필리핀에 사는 그 현지인 친구가 잘라주고 있지만, 아, 망했죠. <laughs> 완전 난립니다.
예, 앵글도 완전 바닥만 찍고, 예, 뭘 찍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예, 지금 내가 보고 있어도 완전 바보 같아. <laughs> 네, 일단은 뭐 다 맛있게 먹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치즈랑 와인 먹다가, 어, 주변 배경이 너무 이뻐서 인테리어 너무 잘 해놨더라고요. 예, 이렇게 와, 지금 봐도 아, 장난 아니야. 저 건물 전체로 저렇게 라이트 처리를 하네. 와, 네, 넓습니다. 보다시피. 네, 그 다음에 술 먹고 난 다음에, 네, 그 이렇게 라이브 바라고 해야 하나? 네, 밴드가 노래도 불러주고 술도 먹고 포켓볼도 치고, 네, 그런 술집에 왔어요. 네, 열심히 구경하고 있죠. 아, 그 다음에 안 자고 <laughs> 밤을 샌 상태로 이제 산타페라는 그 휴양지가 있다고 들어가지고 지금, 예, 네 시간 정도 이렇게 차를 <laughs> 타고 가서 배를 한 시간 또 타고 이렇게 <laughs> 산타페라는 섬을 가고 있습니다. 네, 중간에 이렇게 바다 이쁘죠? 깔끔하죠? 네, 진짜 이뻐요. 실제로 보면은 장난 아니에요. 네, 산타페 섬입니다. 이제 도착할 때, 예, 찍었거든요. 이제 막 배가 정착하기 직전에. 예, 그래가지고 이제 배를 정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예, 배가 생각보다 크더라고요. 예, 그 다음에 배가 고파서 바로 식당, 식당에 왔는데, 아, 보다시피, 예, 바보같이 영수증만 찍고 있죠. 예, 음식은 안 찍고 영수증만 찍고 있어. 와, 진짜 내가 봐도 나는 노답이야. 예, 그 다음에 이제 리조트에 도착했습니다. 네, 이 리조트에서 이제 컨셉이 약간 그 스폰지밥에 나오는 비키니시티 같아요. <laughs> 엄청 이쁘죠? 예, 하늘도 장난 아니고, 와, 그 다음에 순식간에 지나갔네요. 예, 돌아온 다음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예, 피자랑 뭐 이것저것 빵, 스파게티 팔더라고요. 이거는 로빈손 몰 일 층에 이제 그 여러, 여러 음식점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입니다. 네, 치킨을 시키니까 스파게티 소스를 주네요. 네, 치킨이랑 스파게티 소스입니다. 어, 맛이 있더라고요. 어, 그리고 피자, 스파게티, 빵 나왔는데, 어, 피자 진짜 맛없었어요. 완전 하수구 맛 나더라고요. 상한 것 같더라고요. 네, 피자 빼고 다 맛있게 먹었습니다. 아, 피자는 진짜 에바였어. 네. 처음 영상 그대로 이거 이제 돌아갈 때 찍은 겁니다. 처음에 나온 영상도, 예, 재탕한 거죠. 예, 이렇게 해서 필리핀 여행을 갔다 오게 됐는데 뭐 별거 없습니다. <laughs> 네, 약간 제 취미 삼아서 이렇게 찍은 거다 보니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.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